안녕하세요. 렌토입니다. 하룻밤새 철쭉들 활짝 피어난 거 보고 감탄하게 됩니다. 사방을 둘러보면 매일이 아름다운 축제 같은 봄날입니다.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요. 오늘은 렌토가 공지사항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. 글쓰기 이벤트인데요. 제목은 한 개의 기쁨입니다. 분량은 A4 용지로 하면 두 장에서 세 장 정도면 좋겠습니다. 읽어보셨을 때 삼 분에서 오 분 정도의 시간이 나올 길이면 좋겠습니다. 보내실 곳은 lentoaudiobook 골뱅이 지메일 닷컴입니다. 이 봄날 자신의 삶에서 대체 나의 봄은 언제인가, 나의 기쁨은 무엇인가, 나의 행복은 언제인가 아주 편하게 써보시길 바랍니다. 글쓰기 제목 한 개의 기쁨입니다. 유월 십일까지 보내주시면 됩니다. 이천이십사 년 올해는 다섯 분에게는 동상으로 에스커피 오만 원권 커피 쿠폰, 두 분에게는 은상으로 각각 십만 원씩, 그리고 한 분께는 금상으로 이십만 원의 현금을 감사한 마음으로 전하겠습니다. 당선된 작품 소유권은 렌토의 오디오 책방에 있습니다. 유튜브로 만들어서 유튜브로 공유하겠습니다. 본인의 성함, 전화번호나 카톡 아이디를 꼭 써주시길 바랍니다. 기다리겠습니다. 많이 보내주세요. 자, 행복한 봄날, 즐거운 시간들 보내세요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